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오늘 장이 굉장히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해주면서 기관이랑 같이 동반 매수가 되면서 코스피, 코스닥의 그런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으로 이제 수급이 몰리면서 바이오 관련된 주들이 상승을 많이 해줬고요. 뭐 셀트리온 제약을 뭐 필두로 뭐 HLB, 그 다음에 뭐 셀리버리, 뭐 이제 여러가지 이제 레고캠 바이오 등 그런 관련된 주들이 이제 상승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뭐 코로나 관련돼서 상승을 한 것도 있고, 아니면 뭐 무상증자라든지 뭐 이제 유상증자 그런 관련된 그런 걸로도 이제 상승을 많이 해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셀리버리 아까 보합일 때 제가 이제 오늘 저녁에 방송해드린다고 셀리버리 방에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9%까지 오늘 올랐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셀리버리는 제가 추천한 가격대가 계속 얘기는 했었지만 요때 8만원 초반에 무조건 잡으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벌써 95,700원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뭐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여기 전고점 돌파하고 이제 갈 예정인데, 아마 일단은 큰 틀로 뭐 얘기를 해드리면은 일단 셀리버리가 여기 전고점을 맞고 내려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 근데 이제 그거를 완전 무너뜨릴 이제 강력한 호재가 나오면은 이 전고점 돌파하고 날아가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또 뭐 어떤 그런 특허라든지 뭐 이런 관련된 걸로 해서 만약에 수급이 몰려갖고 상승하면 여기 전고점 살짝 뚫었다 내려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건 뭐냐면, 셀리버리를 이제 8만원 초반대 잡으신 분들이 이제 저희 방에 이제 대부분인데, 일단은 셀리버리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은 제가 첫 번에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려서 요때 한번 팔았고요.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7만원대 다시 잡아서 10만원대 팔았고, 다시 8만원대 잡아서 지금 95,000원까지 왔어요. 그래서 셀리버리 같은 종목은 일단 뭐랄까 조금 장기적으로 물론 보셔야 되긴 하지만 롤링하기 되게 쉬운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사서 여기서 팔아먹고, 그 다음에 다시 내린 다음에 여기서 잡아서 다시 올라갔을 때 팔고, 이제 내리면 다시 사는. 그래서 이제 익절TV를 계속 보시고, 그리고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제가 다 얘기했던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잘 따라 하신다면은 뭐 크게 문제 없이 쉽게 익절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뭐 다른 주들 막 올라가고 이런 거에 너무 이제 뭐 부러워하거나 막 그런 거를 이제 너무 욕심이 과하신 분들은 이제 뭐 금방 팔아버리고 그 주로 움직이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좀 그래서 주식을 보실 때 뭐 장기적으로 보셔도 돼요. 이 셀리버리라든지 뭐 HLB, 뭐 알테오젠, 뭐 LNC바이오, 뭐 이런 뭐 KPS 뭐 이런 관련된 그 종목군들이 장기적으로 보시면은 엄청나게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오르락내락 이 편차가 되게 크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롤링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롤링을 하게 되면 일단 첫 번째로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은 46,000원에 예를 들면 1,000만원에 사갖고 뭐 90,000원에 팔았다고 쳐요. 그럼 여기서 나온 수익금이 있잖아요. 수익금으로 셀리버리를 밑에 날씨 왔었을 때 개수를 늘릴 수가 있어요. 주식의 수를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이제 수익이 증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알테오젠을 한번 봐볼게요. 알테오젠은 롤링을 하기 되게 힘든 종목이에요. 이거는 롤링을 하기 되게 힘든 종목이어서 이렇게 쭉 5일선 뭐 이렇게 계속 쭉 타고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되게 롤링하기가 어려운데, 셀리버리는 롤링하기가 굉장히 괜찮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셀리버리 일단 전고점 10만원에 만약에 뭐 8만원 사셔서 나는 10만원의 목표로 보고 있다 하신 분들은 10만원에 빠져도 돼요. 뭐 한 50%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 더 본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뭐 10만원, 12만원, 15만원까지 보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쭉 가져가셔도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또 올라가다가 또 내려오고, 셀리버리는 계속 이런 식으로 우상향의 그림을 그릴 거예요 아마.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개미들이 되게 버티기 힘들 만한 그런 종목이죠. 근데 이제 뭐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셀트리온 관련된 그런 형제들이나 HLB 관련된 형제들이 오른다는 거는 일단 코스닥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바이오의 흐름을 우상향 쪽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HLB가 계속 만약에 상승을 해준다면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냐면 HLB라는 종목은 전에도 이제 상승을 해줄 때 그 모든 바이오들의 수급을 이끄는 그런 견인적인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HLB가 상승하면 셀리버리도 같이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그 바이오 대장이 HLB이기 때문에 그 대장이 움직이면 수급이 다 몰려요. 그렇기 때문에 셀리버리도 엄청 좋은 종목이고 HLB도 엄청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바이오 쪽의 대장이 수급 몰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 섹터의 수급의 대장이 그거를 올리는, 그러니까 몰리는 거를 보시면은 만약에 그걸 못 잡았을 때 다른 바이오주들을 매수하셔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의 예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가져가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셀리버리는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회사에서 좋은 그런 의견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지금 언급을 할 수는 없고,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는 8만원대에 잡았고, 그리고 그 전에 셀리버리 보셨던 사람들도 다 그 유튜브에 다 얘기를 했었고, 지금 이제 만약에 보시는 분들은 이제 95,000원이니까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가급적인 매수를 안 하시는 게 좋고, 나는 매수를 만약에 셀리버리 하고 싶다 하시면은 분할로 눌러줄 때 매수를 해보는 그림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고, 외국인들이 이제 오늘 셀리버리를 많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단타로 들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이번에도 좀 좋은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 번 더 예상을 해보고요. 그래서 셀리버리는 뭐 이제 계속 어차피 제가 카톡방에서 얘기를 해드리니까 일단은 계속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지금 뭐 덴탈 마스크 관련된 거 해서 이제 종목이 많이 상승이 두드러지는데, 일단은 덴탈 마스크를 이제 정부에서도 계속 언급을 했고, 또 뭐 어떤 이상한 뭐 비밀 시크릿 뭐 마스크 뭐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또 이제 조만간 수출 관련돼서 또 얘기가 나올 거예요, 마스크는. 그래서 마스크를 만약에 매수하셔서 물리셨거나 뭐 신규적으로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물을 타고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마스크들은 2분기 실적이 다 좋을 거예요. 그리고 휴비스라는 종목이 지금 부직포 관련돼서 이제 상승이 두드러졌는데, 이 종목은 이제 실적이 지금 부직포가 한 3배 정도로 이제 실적이 뛰어갖고 상승이 두드러졌어요. 그래서 지금 마스크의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는 종목인데, 뭐 앞으로 뭐 웰크론이라든지 뭐 모나리자, KM 같은 종목들도 상승할 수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HLB 관련돼서는 HLB 영상을 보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고, 그리고 내일도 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TV였습니다.